한일 가수왕 프로그램의 특별회에서 관객들은 정서주의 잊을 수 없는 인상적인 공연을 목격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과 무대 정신으로 분위기를 활기차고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무대에서 정서주은 흰색 드레스로 빛났으며 그녀의 부드럽고 우아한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능력은 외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능력과 탁월한 퍼포먼스로도 관객에게 입증되었습니다. 정서주은 뛰어난 목소리뿐만 아니라 5가지 다른 악기로 연주를 통해 관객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동작은 각기 다른 감정과 힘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공연이 아닌 정서주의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 속에서 무대를 가득 채우며 진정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강한 멜로디로 전해지는 열정적이고 흥미진진한 분위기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서주의 공연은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의 유명한 심사위원인 마츠자키 시게루는 주저하지 않고 완벽한 공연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인정은 정서주뿐만 아니라 전 팀과 팬들에게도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정서주은 그녀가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진정한 무대 예술가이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폭발적인 공연으로 그녀는 자신의 위치를 확립하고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정서주의 인상적인 공연 이후 전문가들과 심사위원들의 칭찬뿐 아니라 관객들의 흥분과 감탄도 받았습니다. 무대 위나 화면 위에서 관람객들의 시선은 그녀의 모든 움직임, 음향, 감정의 표현에 끌렸습니다. 음악과 무대를 조화롭게 결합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정서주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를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 음악계의 최상위에 걸맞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정서주의 성공은 그녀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팬들, 동료들에게도 영광입니다. 그녀는 열정과 인내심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모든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